안녕하세요. 스트로비스트 코리아의 권학봉입니다. 네, 어, 오늘은 내가 만약 카메라 회사를 만든다면은 어떤 카메라를 개발할 건지 그게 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앞서서 어, 제가 이 유튜브 십 년 만에 드디어 십만 구독자를 달성했습니다. 와! <laughs> 이게 다 여러분들 덕분이고요. 제가 이렇게 십만까지 오는 데 있어서, 어, 계속해서 시청해 주시는 뭐 모든 구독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면서, 구독해 주시는 여러분들 새해 복 두 배로 많이 받으시고, 어, 구독하지 않고 보시는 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하자면은 내가, 어, 만약에 카메라 회사를 만든다. 그래서 새로운, 어, 카메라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도전장을 내미는 그런 도전자의 입장으로서 어떤 카메라를 개발할 것인가, 거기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업계 동향을 조금 살펴보자면은 이 카메라 업계가 바닥을 찍었어요. 바닥을 찍고 다시 올라오고 있는데, 어, 바닥은 이천이십 년이 바닥이었죠. 지금 그래프를 보시면은, 어, 이천이십사 년까지 쭉 올라오면서 아주 미세하지만은 성장세가 보이고 있다. 옛날처럼 그냥 갖다 박는, 어, 그거는 끝났다고 볼 수가 있고, 지금 이제 바닥을 찍었기 때문에 그나마 이게 레드오션이긴 하지만은, 어, 잘 만든다면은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여러분들도 드시죠? 안 드신다고요? <laughs> 그렇죠? 아무튼 경쟁 업체들을 살펴보자면은 강력한 경쟁 업체들이 많이 있죠. 이 중에서는 어마무시한 어떤 테크놀로지와, 어, 많은 사랑을 받는 기업들도 있고, 또는 특화된 제품만 만들어 가지고 완전 전문가에게 공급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어, 어떤 특정 분야에 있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사랑받는 그런 카메라를 만드는 기업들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쟁쟁한 경쟁자들이 즐비한데 나는 어떤 카메라를 만들어 가지고 이 경쟁자들과 차별을 하고 카메라를 잘 팔 것인가. 거기에서 내가 만든 이 카메라, 내가 만든 카메라만이 가지는 특별한 기능들, 어, 경쟁력이라고 하죠. 이 경쟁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쟁력 같은 경우에는 강력한 네트워크 기능이 돼야 된다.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은 우리가 가지고 다니는 이 휴대폰과 거의 같은 오에스를 사용을 해가지고 파이브지라든지 이런 고속 휴대폰 통신 모듈 하에 들어가야 된다. 이 카메라도 언제까지 이 카메라에 메모리 카드를 빼가지고 컴퓨터에 끼워 놓고, 아니면은 이 카메라에서 이 휴대폰에 연결을 해가지고 휴대폰에서 앱을 열어가지고 이거 뭐 파일을 옮기고 이런 것들 굉장히 힘들죠. 카메라 내에서 모든 기능이 다 작동을 해야 된다. 심지어 카메라를 가지고 전화까지도 받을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 이런 강력한 네트워크 기능, 이것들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경쟁력은 뭐냐 이러면은 저장 방법이에요. 지금 저장 방법은 이 메모리 카드라는 거를 끝까지 지금 카메라 회사들이 고집을 하고 있는데, 이게 옛날에 한 십 년, 이십 년 전에야 이게 필수적으로 이게 필요를 했다 이러지만은 지금 상황에서 여러분들 보세요. 휴대폰에 들어가 있는 뭐, 뭐 데이터 뭐 용량 이런 거 일 테라 요즘은 우습잖아요. 그러니까 카메라에서도 뭐 오백십이 기가라든지 뭐 일 테라든지 일단 내장으로 넉넉하게 때려박아 놓고, 그 다음에 에스에스디 카드 이런 거 싼 거 많이 쳐. 지금 싸고 속도도 엄청나게 빠릅니다. 어, 지금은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해가지고 발열 관리만 좀 해주면 된다. 그리고 배터리 많이 먹는다 그러는데, 어, 이거를 내가 일단 내장이 아니라 외장으로 추가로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슬롯만 만들어 두면은, 어, 원하는 사람은 알아서 쓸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어, 표준화된 저장 매체 모듈을 사용을 한다. 그게 경쟁력의 두 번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강력한 이 배터리 호환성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지금은 카메라 회사마다 이 배터리 요만한 거 이걸 다 따로 만들어 가지고 대략 용량이 한 이 점 팔 암페어 아워 정도 돼요. 그러니까 이천팔백 밀리암페어 정도 되는 걸 가지고 이렇게 굴리고 저렇게 굴리고 모양도 다 다르고 이거 핀의 뭐 숫자라든지 뭐 이런 거 다 다르게 해가지고 자기네들 거 팔아먹게 이렇게 하는데, 내가 회사를 만든다 그러면은 그런 거 다 필요 없다. 그냥, 어, 일팔육오공 배터리 이거 두 개 딱 찔러 넣으면은 무조건 작동하게 이렇게 만들면은 넉넉한 배터리 용량을 사용을 할 수가 있죠. 여러분들 카메라 배터리 그거 안 까봤죠? 이거 다 까보면은 안에 이런 거 다 들어있습니다. 이런 <laughs> 일반적으로 하는 거 다 들어있지, 옛날처럼 자기네들이 막 배터리를 갖다가 안에까지 막 다 만들고 이런 거 없어요. 그냥 다 중국 오이엠 생산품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는 믿기 때문에 그런 거 다 필요 없다. 우리는 그냥 표준인 일팔육오공 이 배터리를 갖다가 두 개 놓고 더 필요한 사람은 네 개 놓고 뭐 이런 식으로 배터리도 표준 호환 배터리를 사용한다. 이게 핵심 아이디어입니다. 에이에이 배터리 같은 경우에 너무 작기 때문에 이거 많이 넣고 이러면은, 어, 그렇죠. 그러니까는 볼트 수도 높고, 어, 용량도 넉넉한 일팔육오공 정도 되면은 제가 봤을 때 두 개만 들어가도 욱신하게 하루 종일 쓸 수 있는 그 정도의 넉넉한 용량이 된다. 뭐 에스에스디 돌리고 뭐 뷰파인더 보고 뭐 이런 거 다 해도 남는다. 저는 그렇게 보고, 그 다음에 배터리 팩도 추가로 더 달 수 있게 어떤 팩을 파느냐 이러면은 일팔육오공 배터리 두 개 들어가는 거, 네 개 들어가는 거 이런 것들을 팔면은 된다. 네, 그 다음에 외부 보조 배터리를 사용할 수가 있는 유에스비 씨 단자, 피디 단자를 넣어줘야 되는 거예요. 피디 단자를 넣어가지고 뭐 육십오 와트 정도로 밀어줄 수 있는 거, 그 정도 노트북만큼 이 카메라가 아무리 써도 노트북 이거 뭐 최고급 이 워크스테이션급 노트북만큼 전기를 먹질 않죠. 그렇기 때문에 피디로 밀어 넣어가지고 뭐 한 이십 와트, 삼십 와트만 밀어 넣어주면은 웬만한 이 작업에서는 뭐 전원이 부족하지 않다. 그러니까는 전원 공급 방법을 총 세 가지로 늘려준다. 첫 번째는 일팔육오공 이 표준화된 모듈형 배터리를 다이렉트로 집어넣는 거. 두 번째는, 어, 이 표준화된 모듈을 추가로 장착할 수 있는 배터리 팩. 세 번째는, 어, 아주 이, 어, 공용으로 지금 누구나 다 쓰고 있는 유에스비 씨를 이용한 피디 단자, 피디 단자를 만들어준다. 어, 요거는 데이터와 별개로 이, 만들어주면은 되죠. 어, 이 유에스비 씨 타입으로 만들어가지고 피디 단자 넣어주면은 전원 공급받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 그 다음에 어, 이 카메라를 갖다가 내가 새로 만들었는데 이거 렌즈까지 다 만들기에는 너무 힘들어. 이 렌즈를 한두 개 만들어야 되는 것도 아니죠. 막 수십 개는 일단 기본으로 깔아야 되고, 진짜 진짜 줄여가지고 가장 기본이라고 친다면은 줌 렌즈 삼 종, 그 다음에 어, 단렌즈 한 다섯 개 정도, 요 정도는 무조건 만들어야 된다. 그런데 이게 너무 힘들고 어렵잖아요. 그래서 마운트 자체를 교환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 지금 어, 예제로 보면은 여기 블랙매직 디자인에서 나온 어, 요 카메라들 같은 경우에 요 마운트 부분을 따로 분리를 해가지고 갈아 끼울 수가 있게, 그렇게 해서 뭐 피엘 마운트도 쓰고 뭐 이에프 마운트 쓰고 뭐 엘 마운트도 쓰고 이런 식으로 교환이 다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어, 이 마운트만 만들어 가지고 어, 주는 겁니다. 그래서 렌즈는 알아서 원하는 거 써라. 원하는 거 쓰고, 만약에 이게 조금 힘들다 그러면은 거기 이 L mount, 그 L mount Alliance에 가가지고 우리 좀 끼워줘 <laughs> 이렇게 해서 걔네들하고 슬쩍 붙어가지고 L mount로만 내도 충분하다. 지금 L mount 렌즈 굉장히 좋죠. 특히 이 시그마가 붙어 있기 때문에 L mount는 렌즈 부자 마운트 중에 하나죠. 그래서 가격도 싸고, 어, 굉장히 호환성도 좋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나서 만약에 이 뭐 이에프 mount, 뭐 지금 알에프 mount, 뭐 소니 E mount 이런 것들을 갖다가 직접적으로 팔면은 고소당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백업으로 중국에 있는 그 야매 업체들에게 <laughs> 던져주는 겁니다. 던져줘가지고, 어, 우리는 만들진 않아. 그렇지만은 우리는 그걸 공개를 해서 서드 파티가 이 마운트를 지네가 이 만들어가지고 해적판으로 공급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어, 저, 이, 이어나간다. 그게 강력한 경쟁력 네 번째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렌즈라든지 어떤 렌즈라도 웬만하면 다 소-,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하는 강력한 렌즈 호환성을 마운트 교환할 수 있는 바디 디자인으로 어, 만들어내서 강력한 경쟁력을 갖는다. 그게, 어, 제 말입니다. 어, 그리고 나서 이제 가장 큰 걸림돌 같은 경우에 이미지 프로세스를 만들어야 되죠. 뭐 캐논이든 니콘이든 소니든 뭐 어느 회사든지 자기네, 어, 이미지 프로세스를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서 엄청난 비용을 투자하고 이러는데, 우리는 신생 회사이기 때문에 처음 출발은 사서 한다. 어, 이런 거 개발하는 게 너무 힘드니까 좋은 거 많잖아요. 요즘 스냅드래곤 이런 거 뭐 그 강력한 프로세서, 뭐 이미지 프로세서 그냥 기대기 양박, 양, 왕복으로 한 열 대 정도 때릴 만한 어마무시한 프로세서들이 넘쳐나고 있다. 이런 거 사서 간다. 사서 그냥 소프트웨어만 만진다. 이런 개념으로 접근을 하는 게 우리의 경쟁력 다섯 번째다. 그래서 지금까지 나온 프로세서 중에 물론 뭐 애플이나 이런 데는 안 팔기 때문에 이런 데 말고 그냥 이 스냅드래곤이나 뭐 이런 데서 나온 거, 아니면은 삼성이나 이런 데서 나온 이 프로세서들 있죠.
그 중에서 제일 좋은 거, 제일 좋은 거 써가지고 만들면 된다. 이렇게 만들어서 휴대폰 만들면은 한 이백만 원 정도면은 충분히 이익을 남기고도 다 팔잖아요. 그래서 카메라에 집어넣는다고 해가지고 그게 뭐 삼백만 원, 사백만 원 된다 이렇게 보지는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휴대폰에 들어가는 뭐 기판 제작이라든지 뭐 이런 기술 다 녹아 넣는다고 하더라도 어, 이백만 원이면은 개당 이백만 원이면은 이윤까지 다 만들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는 가장 강력한 프로세서를 사서 쓴다. 그게 우리의 경쟁력 다섯 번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마-, 만약에 카메라가 나왔다 그러면은 이 카메라에 대한 수요 누구한테 팔아먹을 것인가 이러면은 이 라이브 스트리밍을 위한 사람들은 이 카메라를 반드시 살 거예요. 물론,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휴대폰의 화질로는 충분하게 만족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 안 살 거지만은 밑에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어, 중국에 있는, 어, 수백만 명의 뷰티, 뷰티 이 스트리머들, 뷰티 스트리머들 이런 사람들 보면은, 어, 굉장히 이런 어떤 이 화질이라든지 어떤 때깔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죠. 거기에다가 나 각종 이 에이아이 필터들, 얼굴 이쁘게 만드는 이런 에이아이 필터들이 아까 말씀드린 초강력 스냅드래곤 이, 이 모바일 씨피유의 힘을 바탕으로, 어, 에이아이가 팍팍 잘 돌아간다. 이 최고급 휴대폰, 어, 급으로 잘 돌아간다. 그러니까는 다른 거 살 필요가 없죠. 그래서 휴대폰 같은 경우에 내 취향으로 그냥 내가 돈, 돈 좀 있으면은 제일 좋은 거 사고 뭐 없으면은 그게 만든 거 이런 거 산다고 하지만은, 어, 이렇게 스트리머로 덤벼든다 이러면은 일종의 이 사람들은 투자 개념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카메라 바디 가격이 오륙백만 원 한다고 하더라도, 어, 내가 뭐 충분히 자신 있으면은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죠. 그리고 제가 중국만 얘기를 했는데 이런 스트리머에 대한 이 시장 수요는 전 세계적으로 쫙 깔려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 충분히 판로가 있다. 어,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보도나 기사 이런 프레스, 어, 이쪽 분야에서는 스피드가 생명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옛날에는 팀으로 다녔어요. 팀으로 다녀고 한 명이 찍으면은 그거 무선으로 테더링 받아가지고, 어, 노트북에서 이거 그 뭐야 심카드 끼워가지고 키워드 다다닥 달아가지고 바로바로 바로 원고 쏘고 바로바로 기사 내고 이랬었는데 지금은 그, 어, 한 명이 필요 없는 거죠. 이 그 카메라 하나에서 바로바로 그냥 내가 등록한 키워드로, 어, 바로바로 기사를 쏠 수도 있고, 아니면 데스크로 바로 보낼 수도 있고, 아니면 클라우드로 보내가지고, 어, 많은 사람들이 그 보자마자 바로 기사를 작성해서 내보낼 수가 있는 이런 스피드, 어, 이런 것들은 이 프레스 업계 이쪽에서는 굉장히 요구되는 그런 상황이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중요한 사진을 찍는데 내 카메라가 박살날 수도 있고 총 맞아가지고, 어, 부서질 수도 있잖아요. 그렇지만은 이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찍자마자 바로바로, 어, 이 클라우드 서버로 날려버리니까, 사진을 보내버리니까 이 카메라가 분실되거나 어떻게 되더라도 원본은 항상, 어, 이 데이터 서버에 저장되어 있는 이런 안전성, 어, 이런 것들까지 고려를 한다면은 굉장히 가치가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저와 같은 이런 사진 전문업을 하는, 이런 사진을 전문으로 하는 사람들을 위해 가지고도 그 이런 카메라들이 굉장히 유용하죠. 왜냐하면은 내가 원하는 대로 나는 어 이걸 다큐멘터리 스타일인데 하루 종일 뭐 오지에 가갖고 찍어야 되니까 어 이 배터리 구하기도 힘들고, 뭐 어디 여러분들 국내야 뭐 배터리 뭐 어느 배터리든지 어 웬만큼 이 인터넷으로 주문해도 하루 만에 오고 이러지만은 어 조금만 이 마이너한 국가 뭐 인도라든지 네팔 뭐 뭐 이런 쪽들 있잖아요. 우리가 약간 이제 제삼 세계라고 말하는 그렇게 수요가 많지 않은 국가에서 어 특정 배터리라든지 이런 액세서리를 구하기가 생각보다 엄청나게 어렵습니다. 뭐 델리라든지 이런 시내에 가도 묻고 묻고 물어서 가는데 우리는 없다, 이 제품은 없다, 저기 가봐라, 저기 가봐라 이래가지고 배터리 하나 사는데 하루 종일 투자를 해도 성공할까 말까다. 그렇기 때문에 표준화된 배터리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뭐 일팔육오공 배터리는 뭐 안 되면은 저기 공구 가게, 공구 가게 같은 데 가가지고 공구용 배터리 있잖아요. 거기 가도 다 이거 일팔육오공 배터리가 다 거의 웬만하면 그런 건 다 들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배터리를 수급할 수가 있는 여지가 굉장히 넓다. 그래서 어떤 오지에 가도 어 이런 것들 액세서리 호환도 되고 다양한 배터리라든지 이런 걸 사용할 수가 있고, 어 뭐 이십사 시간을 갖다가 뭐 연속으로 촬영을 해야 된다든지 뭐 여러 가지 뭐 요건들 거기에 맞춰서 다 할 수가 있는 점, 그 다음에 마운트 갈이를 통해 가지고 내가 기존에 있는 렌즈들을 그대로 사용할 수가 있는 점, 뭐 여러 가지 뭐 이런 것들을, 그리고 데이터 이거 저장하는 방법 뭐 이런 것들 다 쳐가지고도 어 사진을 전문으로 작업하는 사람에게도 큰 수요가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강력하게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개념도를 보자면은 어떻게 되느냐 이러면은 이 개념도를 보시면은 아시다시피 카메라 main body가 있고, 이 main body에서 어 여러 가지 일팔육오공 배터리가 직접 들어가기도 하고 배터리 팩이 밑에서 붙고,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도 따로 붙이게 이렇게 만들어주면 돼요. 요즘 유에스비 씨로 다 출력이 가능하죠. 그래서 유에스비 씨로 갖다가 거기에 딱 맞게 끼워 가지고 어 지금 일반적으로 쓰는 뭐 플립 형태를 액세서리로 팔아도 되고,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뭐 다양한 뭐 어떤 뭐 이 디스플레이 모니터도 카메라에 부착을 해가지고 여러분들 원하는 대로 쓸 수가 있게 이렇게도 만들고, 뷰파인더도 물론 같이 만들어 가지고 붙일 수가 있게 이렇게 해주면은 된다, 그런 거죠. 그리고 보시다시피 마운트가 교환을 할 수 있게 마운트를 따로 이렇게 직접 교환할 수 있는 정도의 난이도로 만들어 준다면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또 뭐 추가적인 뭐 메모리가 더 필요하다 이러면은 엠 닷 투, 뭐 엔브이엠이 같은 뭐 이런 거 다이렉트로 꼽을 수 있는 그런 슬롯 하나 정도 비워주면은 충분하다. 그리고 이 팬 같은 것도 내장을 해가지고 어, 액티브하게 만약에 과열이 된다 이러면은 액티브하게 냉각을 해주면은 크게 문제가 없죠. 지금 뭐 루믹스 엑스 파이브 어, 마크 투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여러분들 어, 어, 뭐 이 팬이 달려 있기 때문에 웬만한 이런 카메라들보다도 이 발열에, 발열에 굉장히 강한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컴퓨터급으로 이렇게 발열이 나면은 팬 이만한 거 이렇게 달아야 되지만은 어 이런 뭐 카메라 정도의 발열 정도면은 팬 요만한 걸로도 충분히 해결 가능하다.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러한 개념도를 어 지금 여러분들이 봤습니다. 그래서 카메라 모델이 어떤 게 나오느냐 이러면은 에이치케이엠 모델이랑 에이치케이알 모델 두 가지를 딱 내놓습니다. 두 가지를 내놓는데 얘네들의 그레이드는 플래그십 그레이드로 두 가지를 내는 거예요. 이게 밑에서부터 저렴한 것에서부터 어, 팔아가지고 이 최고급 바디를 만드는 게 아니라 우리 회사는 가장 최고급만 딱 만들어가지고 최고급 바디 두 개를 딱 만들어서 거기에서부터 만약에 돈이 좀 된다 이러면은 어, 조금 더 저렴한 바디로 내려가는, 위에서 밑으로 내려가는 그런 전략을 어, 우리는 사용을 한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M바디와 R바디의 차이가 뭐냐 이러면은 M바디는 어, 영상, 영상에 완전히 몰빵한 그런 스타일이고 R바디는 사진, 사진에 완전히 몰빵한 그런 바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에이치케이는 뭐냐 이러면은 학봉입니다. 학봉, 학봉 M이랑 학봉 무비, 무비랑 에이치케이알, 어, 그게 뭐야, 학봉, 어, resolution이죠. 어, 화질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어, 뭐 이 총기 회사랑 헷갈릴 수가 있는데 총기 회사랑은 전혀 관계없이 학봉이기 때문에 그거를 줄임말이다. 그래서 저작권에 걸리지 않습니다. 어, 아, 상표권이죠. 상표권에 걸리지 않아요. 어, 아무튼 스펙을 살펴보자면은 어, 안드로이드 십오 시스템을 탑재를 하고 업그레이드 가능하게, 어, 시스템 업그레이드 가능하게 해놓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멀티 마운트 시스템, 그리고 어, 이천사백만 화소 full frame CMOS 센서를 달면 된다. 거기에서 에이아이 트래킹이라든지 뭐 휴먼 포즈 뭐 이런 것들 어, 하는 이런 어떤 그, 그 자동 초점, 자동 초점 기술은 어, 지금 충분히 따라갈 수가 있다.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결국에는 어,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인공지능 칩의 이 계산하는 능력이고, 어, 기계적인 거는 결국에는 이 위상차, 위상차 기술이죠. 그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대 기술로 충분히 따라갈 수가 있다. 이렇게 보면 되고, 어, 물론 뭐 이런 어떤 뭐 특허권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알아서 다 처리를 해줄 겁니다. 어, 뭐 그 전문가가 우리 이제 그 회사에서 직원들 다 뽑아가지고 <laughs> 사사사삭 피해갈 수 있게 <laughs> 이렇게 어, 하리라고 믿습니다. 아무튼 그 다음에 성능은 뭐냐 이러면은 어, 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사케이 이제 백이십 프레임 십이 비트 또는 이 ProRes 에이치큐 이상의 화질을 어, 녹화하거나 생방으로 어, 송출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고, 어, 아까 보셨듯이 개념도에 보셨, 보셨듯이 완벽한 modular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 그런 카메라다.
그 다음에 이제 손뜰방은 한 팔 스탑 정도 되는 손뜰방도 탑재가 되어 있고, 어, 그리고 이제 교환 가능한 뒷면 엘시디라든지 뷰파인더를 탑재하고 있고, 오백십이 기가바이트가 내장되어 있으면서 엠 닷 투 엔브이엠이로 더 용량을 늘릴 수가 있다. 아주 매력적인 카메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R 버전 같은 경우에는 다른 거 다 동일하고, 어, 일억 이천만 화소짜리 씨모스 센서를 탑재를 해야 된다. 업계에서 한 두 배 정도는, 어, 거리를 둬야지 얘가, 어, 그 확실한 입지를 차지를 할 수가 있죠. 현존하는, 어, 삼십오 밀리미터 포맷에서 가장 그, 그 최고 해상도가 육천만이니까 한 일억 이천만 원 돼야지 엄청난 경쟁력을 가질 수가 있다. 그래서 얘는 이제 사진에 몰빵을 했기 때문에 일억 이천만 화소짜리 씨모스 센서를 탑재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뭐 로우 포맷 이런 거 개발하려고 애쓸 필요 없습니다. 그냥, 어, 무료인 이 어도비 디엔지 포맷으로 우리는 제공을 한다. 어, 디엔지도 포맷 좋죠. 그러니까는, 어, 뭐 충분히 가능을 하고 또 문제도 전혀 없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나머지 것들은 이제 다 똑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기 때문에, 어, 이 M바디나 R바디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주로 하느냐, 혹은 둘 다 한다 그러면은 둘 다 이제 양쪽에 M바디 하나 R바디 하나 이렇게 딱 메고 가면은, 어, 모든, 어, 이 사진 영상을 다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제가 디자인을 한번 뽑아봤어요. 물론 이거를 그리기에는 지금은 너무 귀찮아서 못 그리겠어. 그래가지고, 어, 인공지능 에이아이를 이용을 해가지고 제가 한번 그려봤습니다. 대략 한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의 디자인의 바디. 지금 구멍이 좀 다 다른데, 어, 얘네, 얘네들 구멍은 이제 리그 구멍으로, 어, 이 다 통일이 되어 있죠. 그래가지고, 어, 내가 원하는 대로 리그를 만들 수도 있고, 뭐 뗄 수도 있고, 뭐 여러분들 원하는 대로 사용할 수 있게 리그형 바디, 모듈형 리그를, 어, 통한 모듈형 바디가 기본 디자인 철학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뭐 요런 느낌으로 이제 되지 않을까 뭐 해가지고 뭐 이것저것 뭐 달 수가 있게 요런 식으로 이제, 어 디자인을 하고, 또 어 요런 느낌 요렇게 해가지고 어 뭐 큰 외관 같은 경우에 전혀 신경을 쓰지 않는다. 우리가 목표로 하는 사람들은 어 프로페셔널한 레벨, 그러니까는 플래그십을 카메라를 사용하는 그런 레벨에 있는 사람들을 타겟으로 한, 어 업계의 그 뭐 그 일꾼, 일꾼 스타일의 그런 카메라를 만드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디자인 따위는 필요 없다. 우리 회사에는 내가 디자인한다. <laughs> 디자인을 다 자르고 <laughs> 내가 디자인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디자인은 굉장히 기계적이고 공업적인, 그리고, 어, 기능이 없는 디자인은 아예 넣지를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이렇게 가상으로 어, 회사를 한번 차려봤습니다. 어, 가능성이 있을 것 같나요? 가능성이 있을 것 같으면은 여러분들 <laughs> 빨리빨리 지금 투자를 하시면은 어, 여러분 그 뭐야 뭐라 그러죠? 그 스타트 멤버, 어, 스타트 멤버로 해가지고 어, 제가 지분도 팍팍 나눠주고 <laughs> 그렇게 하겠습니다. 쭈빼기. <laughs> 네, 아무튼 어, 이렇게 한번 시원하게 헛소리를 해봤고요. 여러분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도 건강하고 뭐, 목표하시는 일 다 이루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이 시간에는 더욱 즐겁고 재밌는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